안녕하세요, wonway입니다. 저의 지난 영상인 랜선집들이 레트로 게임편 이걸 보고 SBS 모닝와이드 제작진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레트로 게임을 주제로 한 컨텐츠를 촬영을 하신다고 같이 촬영을 좀 할 수 있겠냐라는 제의를 주셔가지고 흔쾌히 승낙을 하고 촬영을 갔다 왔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만한 유명한 그 레트로 게임 카페 리멤버라는 곳에서 촬영을 했고요. 저는 요 부분만 나왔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현역이랍니다. 바꿔 꽂는 재미 쏠쏠한 게임팩. 화면이 안 나올 때 당황하지 않고 먼지 털어내면 다시 켜지던 마법 같은 경험 우리 다 있잖아요.
진짜 이게 신기해요. 바로 나오죠?
저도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었거든요.
어,
근데 저도 불고 있더라고요. 근데 친구네 집에 갔더니 친구도 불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만병통치약이구나.
신기해요.
될 때까지 몇 번이고 불다 엄마에게 등짝 맞았던 마다 꺼내들었던 단짝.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추억.
게임 한 판에 길거리 용사가 돼서 싸우기도 하고 고독한 우주 비행사를 꿈꾸기도 했던 왕년의 오락실 세대가 다시 레트로 게임기를 손에 쥐었습니다.
아, 이거 재밌겠는데요?
우와!
이 추억의 멜로디.
소시적 게임 좀 했다는 이들에게 보물 창고가 따로 없는 이곳. 친구들 부러움 샀던 팩 게임기에 문방구 앞 만석이던 오락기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와, 메달이 여기 있다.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국내 최초의 가정용 팩 게임기. 1980년대 어린이날 선물 1순위로 꼽히던 이 꿈의 게임기로 아들과 함께 갤러그 한판 실력 발휘 들어가는데요.
그렇지! <laughs> 벌써 조금 붙다. 아니.
아빠 혼자 신나셨어요.
친구에게도 뺏긴 적 없던 조이스틱, 아들에겐 뺏기고 맙니다.
아빠랑 종종 이렇게 게임하러 와요?
네, 아빠가 너무 많이 좀 같이 가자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집에서 그냥 편하게 애들 뭐 팩 꽂고 했던 게임기, 건전지 꽂고 돌아다니면서 할 수 있는 휴대용 게임기, 문방구 같은 옛날 가면 50, 10원 넣고 하는 게임기가 있어요. 그런 게임기부터 시작해서
버튼 두드리던 손맛 잊지 못해 돌아온 게임보이들.
소닉이라든지 뭐 이제 어렸을 때 했던 뭐 슈퍼마리오, 어떤 남극 탐험 이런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들이 꼽는 국민 오락실 게임, 8비트 노래에 추억이 방울방울 맺히는 이 게임은요.
원래 명칭은 버블 보블이거든요. 근데 이제 오락실에서 뽀글뽀글 해가지고 뽀글뽀글로 많이 알죠.
맞아요, 맞아요. 뽀글뽀글.
오락실 가면은 동네 그 누나분들은 다 이거 했었어요.
뒤에 형들 서 있고.
출시된 지 30년이 훌쩍 지난 지금도 오락실을 지키는 현역이랍니다. 바꿔 꽂는 재미 쏠쏠한 게임팩. 화면이 안 나올 때 당황하지 않고 먼지 털어내면 다시 켜지던 마법 같은 경험 우리 다 있잖아요.
진짜 이게 신기해요.
바로 나오죠?
저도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저도 불고 있더라고요. 근데 친구네 집에 갔더니 친구도 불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만병통치약이구나.
될 때까지 몇 번이고 불다 엄마에게 등짝 맞았던 소년이 자라 좋아하는 게임 가득한 이 공간을 만들었답니다.
몇 가지가 있어요?
예, 총 다 하면 12,000, 3,000개 <laughs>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매입한 금액으로 한 따지면 4억에서 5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나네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지금 시세로 따지면 한 6만 원, 7만 원밖에 안 하는 건데 이제는 요게 몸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요것도 거의 100만 원 가까이 가고 있는 제품입니다.
팩게임기로 혼자만의 외로운 싸움을 하기도 했지만 고수들의 진검승부가 펼쳐졌던 곳은 바로 오락실. 그중에서 스트리트 파이터의 인기는 정말 대단했죠.
와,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그거 모르면 간첩이죠.
남자 다예요.
남자 다예요. 다예요. 남자 다 좋아해요.
네. 남자.
그 시절 스트리트 파이터 들여놓은 오락실 주인들 사이 모르면 간첩이었던 이곳. 37년간 고전 게임의 기판을 몽땅 수리해온 명장의 작업실입니다. 먼저 고장난 오락기 기판과 브라운관을 연결하는데요.
아니, 30몇 년 하다 보면은 무슨 기판 무슨 기판 하면은 다 알아요, 그냥. 이거는 조인맥이라고. 아마 테트리스는 아마 다 알겠죠, 그죠? 이 테트리스 게임.
진짜 테트리스네?
아, 음성 쪽, 사운드. 이쪽은 이제 그 시스템. 이쪽은 뒤에 있는 배경.
네, 안녕하세요.
기판 꿰뚫은 그의 내공에 믿고 찾아오는 이들.
1945는 스트라이크 1945.
첫 보면 딱 아시네요.
이번에도 보자마자 정답! 게임 종류를 확인한 다음 손상된 부분을 찾기 시작하는 명장. 그런데 수리 때문이라기엔 너무 게임 삼매경에 빠진 거 아닌가요?
네, 지금 1인용, 2인용.
이렇게 직접 게임을 해야만 고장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지금 이제 뒤 배경이 지금 화면이 지금 이상한 거예요, 지금. 비행기들 말고 뒤가 정상이 지금 아니에요, 이게. 이게 빨간 색깔이 넣으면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요게 죽은 것 같아요, 이게. 교체하는 게 조금 난이도가 좀 있어요.
저걸 잡아내시네요.
고장난 부품을 말끔히 떼어내고요. 같은 게임의 정상 기판에서 대체할 수 있는 부품을 조심스럽게 빼낸 다음 빈자리에 정확히 붙여주면 끝! 단순해 보이지만 내공 없인 절대 불가능한 작업이라는데요. 제대로 플레이 될까요?
아까는 BGNG라고 떴는데
빨간색 없어졌죠?
음.
이럴 때 기분이 어떠세요?
수리비가 문제가 아니고 성취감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네.
지금은 기판 수리에만 푹 빠져 있지만 명장 또한 오락실 세대였는데요.
고등학교 학교 다닐 때 그 읍내에서 오락실이 있었는데 그 화면에 뭐 갤러그 같은 그림이 나오는데 이런 기판에서 나오니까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친구들이 오락실 도장 깨기 할 동안 오락실 기판을 정복해왔다는 명장. 그런데
잠깐만, 지금 이게 여기 망가졌어 지금.
뭐 브라운관이
갑자기 멈춘 브라운관에 당황하는데요.
그게 고장나면은 수리를 못해요?
이거부터 수리를 해야 돼.
네요.
그래서
기판과 명장 이어주던 브라운관을 들고 급히 이웃 가게로 향합니다.
아우씨, 여기 다 망가지네. <laughs> 이게 좀 급하거든. 이거는 이제 모니터하고 전원부는 이게 또 맹장님이 수리를 하는 사람이고. 처음이야, 처음.
25년 만에 망가졌다는데 경험을.
처음이지 이게.
동고동락한 브라운관. 솜씨 좋은 동료 덕에 무사히 제자리로 돌아왔는데요. 세월이 흐르고 찾는 사람도 뜸해진 탓에 실법도 하지만 가장 빛나던 시절을 함께했기에 놓을 수 없답니다.
그때는 무지하게 잘 됐죠. 완전 여기까지 쌓아놓고 밥도 못 먹고 했죠. 추억을 꽂혔죠. 뭐 세상이 뭐 끝나기 전까지는 오락이라는 것은 같이 따라가겠죠, 그죠? 네, 그럴 겁니다 아마.
친구들과 온 가족 함께 모여 즐기던 시간이 더욱더 그리운 요즘 돌아온 레트로 게임기 전성시대였습니다.